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오늘은 참깨밭에 나왔습니다. 작년하고 또 비슷하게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작년에 또 수박밭에 했던 저쪽 장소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한 줄 한 20m 짜리도 참깨를 심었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가 심은 거는 한 2주일 된 것 같아요. 여기에 2주일 하면서 보니까 이제 많이 자라기도 하고 이제는 솎아베기를 할 때가 되는데, 일단 키가 얼마만큼 컸는지 한번 볼게요. 제 손으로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손가락 끝 정도 될까요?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하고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이제 솎아베기를 할 건데, 지금은 나중에는 이제 하나만 남겨놓고 할겠죠. 근데 지금은 뭐냐면은 두 개만 남겨놓고 할 겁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얘들이 경쟁을 해야지 안 넘어지지, 가만히 자기 혼자 놔두면은 오히려 성장도 뭐 영양 성장도 하지만은 이게 바람에 쓰러지거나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해서 가장 튼실한 것 두 개만 남겨놓을 겁니다. 두 개 어떻게 하면 제가 볼게요. 여기서 볼 때는 이게 제일 좋죠. 그러면은 제일 작은 거, 요거는 옆으로 나갔으니까 일단 하나 제끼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나간 거 하나 제끼고, 요것도 좀 얇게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은 좀 세 개를 남겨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좀 삐뚤어지네요. 이렇게 해서 딱 두 개만 남겨놓고 할 생각입니다. 또 더 하고 싶으신 분은 지금 뽑는 것보다 제가 작년에 해보니까는 가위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따는 게 훨씬 더 빠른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만 계속적으로 남겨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제가 더 많이 설명을 해드리겠지만은 작년에도 여기도 꽤 많이 수확을 했거든요. 근데 중간에 이제 여기서 또 보면은 도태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안 나오는 것도 있고, 또 잿빛 곰팡이병도 생기고 여러 가지 또 중간에 보면은 좀 병들도 많이 있습니다. 나중에 열매를 맺으면은 가장 심각한 게 이제 노린재인데, 그 노린재 피해에서도 사실상 보면 약을 계속적으로 쳐야 됩니다. 저희는 이제 고랑을 갖다가 이렇게 놔뒀는데, 아침에 제가 이제 풀을 뱄습니다. 너무 우거지기도 하고 했는데, 일단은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은 것들은 뭐니 뭐니 깨끗하게 관리하는 게 좋은데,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너무 풀이 없는 것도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지금 울산 같은 경우에 비가 계속적으로 일주일 안에 오지 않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초목들이 보면은 굉장히 많이 자라고 싶은데, 태양빛은 오늘도 약간 30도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비가 없기 때문에 이것이 계속 자라지 못하는 성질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여기선 이게 보시면 이게 지금 이게 비듬나물이거든요. 이렇게 저희 밭에는 지금 비드나물이 많이 생겨요. 특히 요쪽 고랑하고 요쪽 고랑은 많이 있는데, 요쪽 고랑은 지금 비드나물을 지금 집사람이 좀 해먹겠다 가지고 좀 놔두고 상태입니다. 자연적으로 뭐 밭이라고 하기보다는 고랑인데, 고랑에도 나무를 키워서 먹는 실정입니다. 뭐 다른 분들도 다 의아하겠지만 이렇게 저희는 폴대를 이제 다 세워놨습니다. 저희가 사는 곳이 워낙 이제 그 산 중턱이라서 해가지고 바람이 많이 불어요. 지금도 바람이 불면은 나중에 뭐 제가 저 영상에서 제 과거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은 바람이 불면 이게 나무든지 뭐 이런 것도 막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득이하게 이게 뭐 하우스 파이프만 아닌데요. 그냥 일반 파이프 중에서 좀 튼튼하다 생각한 거는 전부 다 말도 박아가지고 약간 3m 간격으로 쭉쭉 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수확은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은 8월 15일 사실상 보면 모든 식물이 딱 3개월의 법칙이래 가지고 오늘이 6월 8일이니까는 한 15일 정도나 20일 정도 되면은 마무리 수확하고, 그 다음에는 다시 뭐 하냐면 여기다가 이제 좀 배추라는 거 심을 계획이거든요. 지금은 가장 이제 제가 좀 설명드리고 싶은 건 안산 참깨이기 때문에 키가 엄청나게 커요. 예전에 비해서 제가 해보니까는 최근 들어서 다른 품종도 계속적으로 보면 종자가 새롭게 나오는데 이 품종 같은 경우도 굉장히 키가 크고 좋습니다. 여기는 좀 씨앗이 안 나왔네요. 여기 씨앗도 안 나오고 여기는 또 명아주라 그러죠. 이것도 풀. 여기는 다시 좀 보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100% 이렇게 씨앗을 갖다가 5개, 6개 해가지고 잘 나오는 것도 있지만은 안 나온 것도 많다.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여기도 지금 비듬나물이 좀 있네요. 이게 관리라는 것이 사실상 보면은 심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로스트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도 좀 안 나왔네요. 그래가지고 위에 한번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또 한쪽으로 작년에 여기 수박을 했던 데인데 한 칸을 밀어 가지고 이쪽 옆으로 했습니다. 이게 그저께 보식을 한 겁니다. 어저께 이제 물 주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촉촉해요. 이렇게 이 정도에서 물 주고 그러면은 어느 정도 다 삽니다. 저희도 좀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안 나온 거는 다시 보식해서 계속 하고 있다. 제가 해보니까 지금은 울산이 뭐 어디든 다 마찬가지지만은 딱 단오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물이 전반적으로 다 필요하기 때문에 물 관리만 잘 하신다면은 수확량은 굉장히 잘 나오는데, 가장 이제 6월 28일 그 얘기는 뭐냐면은 장마 오는 그때까지 잘 관리만 잘 하시면은 수확은 보장한다. 근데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참깨 또 잿빛 곰팡이병도 막 생기고 막 그렇거든요. 그 다음에 뿌리 썩은 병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뭐 100% 농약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은 살아나올 수 없는 그런 환경도 많이 조건이 되니까는 지금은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이런 것들은 이제 솎아베기를 해서 두 개만 남겨놓거나 아니면 세 개 남겨놨다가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하나만 남겨놓으시면은 아마 결국 또 별탈 없이 잘 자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바닥에 제초제를 안 치다 보니까는 풀이 많은데 일단 제가 아침에 비니까는 한 이것도 한 2주 정도는 괜찮겠죠. 네, 또 모르죠. 또 그 사이에 또 비가 한번 오면 또 요 상태에서는 또 금방금방 자라는 게 풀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오늘 요까지 좀 해야 되겠습니다. 어우, 저희가 요즘 계속적으로 여기 지금 복숭아인데, 복숭아 지금 봉지 씌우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하여튼 지금은 해야 될 게 뭐냐, 요거 참깨 순치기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또 계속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으면 또 추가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